작년에 개봉한 범죄도시 3에서 감초 역할을 한 초롱이 기억나시나요? 명품 클러치와 화려한 색감의 옷 밑으로 보이는 이레즈미 문신. 설명만 들어도 요즘 자주 보이는 조폭의 외형적인 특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조폭 패션의 대명사였던 검은 정장 차림, 깍두기 머리는 이제 옛말이죠. 이들은 속된 말로 가오에 살고 가오에 죽는 속칭 MZ조폭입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패션이 달라진 것처럼 국내 폭력 조직이 진화를 거듭하고 있어요. 2008년 개봉한 영화 강철중 공공의적 1-1에서 고교생이 흉기를 휘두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를 보고 못 보던 애들이라고 말하자 연수받는 애들이라고 답하는데요. 이때만 해도 폭력 조직은 일진으로 불리는 고교생들을 직접 찾아가 영입하는 방식이 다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직접 만나 영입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조직원 영입도 디지털화됐어요. SNS에 비싼 술을 마시거나 외제차, 고급 시계 등 재력을 과시하는 허세 사진을 올려 신규 조직원을 모으고 있어요. N년생 모임, N년생 조폭 등을 키워드로 검색하면 게시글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죠. 이를 본 상당수가 허세샷에 속아 자발적으로 가입하기도 해요. 유튜브, 인터넷 방송에 조폭들이 많이 진출하면서 과장되고 미화한 경험담을 동경해 가입하는 이들도 늘었다고 합니다. MZ조폭들은 이제 4세대 조폭의 허리 역할을 할 정도로 세력을 확장했어요. 여기서 잠시 4세대 아이돌도 아니고 4세대 조폭이라뇨? 검찰은 폭력 조직을 4세대로 분류합니다. 주로 몸담은 사업에 따라 설명할 수 있는데요. 1세대 유흥조폭은 특정 지역을 장악하고 상인들에게 자릿세를 받으면서 직접 유흥업소를 운영하는 방식으로 몸집을 불렸어요. 1990년 정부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1세대가 몰락하고 부동산 시장에 진출한 2세대 부동산 조폭이 등장합니다. 시행사를 운영하고 아파트 분양 등 부동산 개발업에서 물리력을 행사했죠. 2000년대 후반 등장한 3세대 금융조폭은 점차 기업화하려는 모습을 보였어요. 전주 지역의 조폭 두목 출신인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대표 사례죠. 현재 4세대 조폭은 더욱 지능화됐습니다. IT로 무장해 보이스피싱, 온라인 도박, 주가 조작, 전세 사기, 불법 사금융, 코인 사기, 기업 사냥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돈이 되는 모든 사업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어요. 신흥 폭력 조직이 꾸준히 세력을 불리면서 대응에 나선 경찰이 지난해 집중 단속을 한 결과 30대 이하 MZ조폭의 검거율이 상반기 57.8%에서 하반기 75%로 큰 폭 증가했어요. 이제는 조폭 4명 중 3명이 청년이라는 거죠. 이들이 처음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2020년 10월 폭력조직 수노아파 조직원 12명이 한 호텔에서 3박 4일 동안 집단 난동을 부렸는데요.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조폭의 세대교체 흐름을 확인하게 됐죠. MZ조폭 모임으로 유명한 전국회는 전국 21개 조직의 2002년생 조직원들이 결성한 모임입니다. 연락책이었던 충남 논산 지역의 조폭인 A씨가 붙잡히면서 실체가 드러났죠. A씨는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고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불법 성착취물을 제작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전국회의 폭행과 패싸움, 업무방해 등 행위가 드러나 검거가 시작됐죠. MZ조폭 사건을 담당한 강력범죄 부장검사는 조폭 모임 영상을 보며 화를 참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앞으로는 조폭에 연계됐다면 선처는 기대하지 말라고 강력 경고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전국적으로 연합해서 경제범죄에 손을 대는 것입니다. MZ조폭에게 형님은 돈입니다. 이들은 서로 이해관계가 맞으면 이권 개입도 함께하죠.
전국적으로 연대 수백억 원의 수익을 넘나드는 불법 행위를 저지릅니다. 압구정 롤스로이스남이 속한 것으로 알려진 MZ조폭 조직 강남 MT5는 텔레그램을 통해 마약을 거래하고 리딩방 사기 등 온라인 범죄를 일삼았다고 전해집니다. 2019년 불법 대부업 채권 추심 이자로만 억대 금액을 갈취한 조폭들을 검거했더니 대부분 20대였고 관여된 조직이 세 곳이었던 사건도 있습니다. 최근 부산에서는 전국 9개 폭력 조직이 연합해 410억 원대 투자 사기를 벌인 것이 경찰 수사를 통해 드러났죠. 광주에서는 100억 원대 도박 사이트 자금 세탁을 한 조직원 34명을 적발해 재판에 넘긴 일도 있었습니다. 위 사건 모두 연루된 조폭들 대부분이 30대 이하인 MZ조폭이었죠. MZ조폭이 기승을 부리자 경찰과 검찰은 조폭과의 전쟁을 선포했어요. 최근 전국의 조직범죄 전담검사들이 모여 새로운 유형의 조직범죄 수사 사례를 논의했습니다. 특히 조직범죄 처벌 강화와 피해자 보호, 범죄 수익 박탈이 함께 이뤄질 수 있는 원스톱 수사 방식으로 강력 대응하기로 했죠. 검찰총장은 반드시 획기적인 중형에 처할 수 있도록 하고 범죄 수익을 철저히 박탈해 범죄는 돈이 되지 않는다는 인식이 뿌리내리게 해달라고 당부했어요. 경찰도 상하반기 조폭 단속에서 SNS 모니터링을 통해 MZ조폭을 중심으로 단속하는 등 뿌리 뽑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폭력 조직의 범죄 트렌드가 바뀌면서 조직범죄를 대하는 수사기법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현장 검거 중심이었지만 최근에는 디지털 포렌식 수사 방식에 치중하고 있어요. 기기 안에 자료가 남아있다면 수사가 수월하죠. 또 형법 114조가 규정하는 범죄단체의 개념 아래 가중처벌 대상이 됩니다. 미래를 짊어질 청소년들이 폭력 조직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일각에서는 사회가 무서운지 모르는 어린 청년들이라 판단력이 떨어지는 행동이라고 말하고 있죠. 한창 미래를 위해 꿈꾸고 힘써야 할 시기에 잘못된 선택으로 어두운 미래를 보게 되는 건 아닐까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MZ조폭의 영향력이 지속돼 더욱 악랄한 범죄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절한 대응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의 법과사전이었습니다.